오랜만에 선티하네? 잠깐만. 뭐야, 이거 왜 여기가 있어? 이러면 상대 누구예요? 아칼리인가요? 리븐인가요? 아마 리븐이겠죠? 이거 조합상 착취더라도 나쁘진 않은데? 오랜만에 한번 들어볼까요? 원래 리븐 상대는 정복자를 좀 더 추천하는 편이긴 한데 나쁘지 않아요. 리븐 상대로도. 한번 해볼게. 오랜만에 한번 해보자. 자, 착취 쌓고 갑니다. 교환피를 바꿔보나? 나이스.
덤벼보아라.
나이스. 라인이 엄청 밀리됐죠? 어어어어!
내가
일단 라인 민 김에
짜잔, 내가 돌아왔다.
이거 리븐 끌어오는 거예요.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고 리븐 끌어오는 거예요. 너 라인 먹지 마라. 빨리 와, 1200. 그렇지. 어! 한 대만.
퍼스트 블러드.
아! 나이스. 좋아요. 안 좋을 것 같아, 이거.
내가
진짜?
설마 또?
이런 게 좋은 거예요. 리븐이 타워에 박힌 다음에 라인을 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는 라인이잖아요. 미는 라인일 때 제가 이렇게 이쪽으로 와주면
시작이다.
리븐은 미는 라인인데 라인을 버려야 돼요. 제가 훨씬 이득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리고 심지어 이게 자크라서 아군 정글에 카서스라든가 자크 있을 때 웬만하면 정글 싸움 유리하거든요. 이거 오나?
짜잔, 내가 돌아왔다.
뭐 오죠 이건? 아래로 빠질 리가 없는데. 매듭 한번 찍어야 되는데. 둘 다 근데 풀없지 않나?
W.
아, 들어갈걸. 아, 들어갈걸. 들어갈 걸 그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오케이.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면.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랜만에 선티하네? 잠깐만. 뭐야, 이거 왜 여기가 있어? 아니! 뭐야? 뭐야, 이거 왜 이거 암살자로 돼 있어?
내가 상대하지.
뭐야? <laughs> 아니, 제기랄. 아, 뭐야, 이거 왜 암살자로 돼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당황했잖아, 없어가지고. 내가 언제 눌렀어? 아, 이거 보는데 서사급에 탐식이 없는 거야. 뭐야 했어, 이거. <laughs> 자, 오늘도 멍청한 에반스, 멍반스입니다.
내가 상대하지. 이제 내 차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로가 궁극기가 있는데.
덤벼보아라.
뭐야 이거? 급하냐 친구야? 눈을 조심하고.
시작이다.
뭐야 이건 또. 아, 귀찮게 하네.
제압되었습니다.
나한테 걸렸네. 상관없어. 어차피 패시브 있는 자크든 궁켠 잭스든 탱 확실한 건 똑같으니까. 잭스가 이제는 리븐한테 1대1로 밀는 구간 없어요.
내가 상대하지.
한 3코어, 4코어 이상 나오면 모르겠는데 3, 4코어 이상 나오면 그때 모르겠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때 되면 잭스가 착취고 리븐이 정복자기 때문에 잭스가 밀릴 수 있는데, 그래도 그 타이밍은 한 리븐 3코어까지 기다려야 할 겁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보조룬 영감은 제이스 상대로 많이 써요. 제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그 영감은 제이스 상대로 많이 써요. 시간의 곡이랑 그 비스킷 들고 거드라 뽑고 3코어로 마체까지 올릴게요.
내가 상대하지.
막타 내 거지? 야, 이렇게 물려야 할 필요가 있나요? 물려야 할 필요가 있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5명 다 왔네. 미드만 어떻게 미드만 막으면 되는데, 이거 미드만 막으면 되는데 어떻게든.
까인데. 저 패시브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없네.
공격 준비 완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아니 쓰레쉬야, 네가 지금 남 탓할 때가 아니잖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네가 죽어버린 것 때문에 지금 미드가 밀렸는데, 연애가 bottom 알아서 잘 밀었고 잭스가 top 좀 밀면 되거든요, 충분히. 이렇게 하면 되는데 굳이 지가 물려놓고 지금 왜 거기서 징크스를 안 물고 그걸 무냐 그러고 있는 거야.
시작하지.
제압되었습니다.
잡나 이거?
이제 내 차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에이씨.
제압되었습니다.
용 챙겨, 용 이제 용 챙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가 말했죠, 3대1 까야 한다고. 잭스 잡으려면 3대1 까야 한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로 치유 감소네. <laughs> 없다 이 스킬, 없다 이 스킬. 아, 쓸모없는데 이거.
이거 영 별론데.
아니 왜 이렇게 매번 자크 패시브가 좀 쓸데없이 빠지지?
덤벼보아라.
어! 왜 곡궁이죠? 잘못 샀다. 샹, 잘못 샀다. 청빛 누나님 감사합니다. 잘못 샀다. <laughs> 잘못 샀다. 아, 이게 눈에 보인 게 공속이 이거라서 그냥 몰락 갈게요. 어쩔 수 없네. 거드라 뽑고 3코어로 마체까지 올릴게요. 그냥 몰락 갈게요. <laughs> 멍반스. 멍반스 레전드는 오늘도 갱신입니다. <laughs> 좀 깊어요, 그렇지?
적 트리플 킬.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잭스 top인 거 뻔히 하면서 저걸 또 물리고 있네, 우리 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네야.
사이즈
일단 1대1 교환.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켜, 일단 지켜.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제압되었습니다.
아이,
더블 킬.
귀찮게 하네.
덤벼보아라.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아씨.
아따 빠르다잉. <laughs> 일단 적팀이 잭스 쪽으로 빠르게 회군한 건 좋았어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야. 징크스쿵? 수고링.
소환사 한 명
착취가 나쁘진 않아요, 여전히. 다만 상대 챔피언 보호 결정은 해야 됩니다.
승리.
잭스가 그래도 아까 3대1 잘 버티긴 했다. 봐봐 이거. 이건 또 뭘 말하는 걸까? 누누야, 니 판단이 개 구데기여서 잭스 다이브하다 게임 말린 거임. 오케이. 하긴 저도 그러긴 했어요. top에 그거 2대1 다이브 쳤을 때 이걸 왜 하는 거지? 이 생각했거든. 딱 이 생각이었어. 이걸 왜 하는 거지? 딱 그 생각. 리븐이 좀 억울할 만도 하겠다. 그 상황에서. 딜은 꼴등이네요. 서포트 제외하면. 괜찮아? 리븐보다 많이 넣었으니까. <laughs> 지금 박종현님 안녕하세요. 이게 보면 서로 이렇게 싸우고 있거든. 누누가 아까 잭스 상대로 2대1 다이브 치려고 했을 때 그게 실패했거든요. 잭스가 죽긴 했는데 내가 더블 킬을 먹었단 말이야. 그 타이밍부터 좀 말리긴 했어요, 리븐이.